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전역에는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지금 경기 북부와 영서 곳곳에 눈이 오고 있는데요. 차츰 서해상에서 새롭게 발달한 이 눈구름이 다가오면서 밤이 될수록 눈발은 더욱 굵어지겠고요. 앞으로 두세 시간 사이에 눈이 집중적으로 쏟아지겠습니다. 이 폭설구름이 수도권 지방을 훑고 지난 뒤에는 자정을 넘어선 강원도와 호남 지방으로 이동을 해서요. 내일 새벽이면 대부분 그칠 텐데요. 예상 적설량은 특히 강한 바람과 지형적인 조건이 맞물리는 강원도와 경기 동부에 최고 15cm, 서울과 경기 서부, 충청 북부에 3에서 최고 10cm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1에서 5cm의 눈이 예상되는데요. 내일 출근길 빙판길이 되기 십상이니까요. 조심히 이동을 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아침부터 맑아지겠습니다. 단 먼바다에서는 계속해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영하 7도, 대구 영하 2도까지 떨어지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1도, 광주와 대구 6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아지겠습니다. 한동안 큰 추위는 없겠고요. 금요일에는 제주와 남해안 지방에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하루의 끝, 하루의 시작. 네. <laughs> 오늘 제가 뉴스를 준비하는 저녁쯤 되니까 제가 있는 상암동에서도 눈이 몽글몽글 오다가 또 잦아들다가 하더라고요. 아마도 같은 서울 안에서도 내가 있는 데는 눈이 오는데 친구는 눈이 안 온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번 눈구름이 마치 그 여름철에 집중호우를 쏟아내는 국지성 그 구름처럼 국지적으로 강하게 발달했기 때문인데요. 뭐 아무쪼록 이 눈이 그친 뒤에는 기온이 보시다시피 크게 떨어지는 날 없이 한동안 추위 걱정은 덜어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런치라이브 너무너무 반갑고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